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주님 전으로 이끄셔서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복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입니다. 425장, 통일 찬송가는 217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잠언 19장 18절입니다. 잠언 19장 18절로부터 끝절 29절까지입니다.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아멘. 현대사회는 인권이 참으로 중요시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것이 바람직하긴 하지만 너무 지나치다 싶은 그러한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너무 기준을 높게 잡다 보니 부모가 아이를 훈육하는 차원에서 체벌하는 것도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갑니다. 세상은 아이들에게 체벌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결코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잠언에만도 자녀를 징계하고 매를 대고 채찍으로 치라는 말이 7번 등장하고 또 히브리서에서도 3번 등장합니다. 체벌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잘못된 체벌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당한 체벌은 오히려 성경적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 시대를 살아가며 현 시대법을 준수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와 함께 성경의 가르침에 대해서도 지혜를 가지고 잘 적응하고 적용하며 살아간다면 더 좋은 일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말씀은 자녀를 징계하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희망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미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자녀들이 장성하여 해당 사항이 없다 느끼실지도 모르시겠지만 한창 자녀를 키우고 있는 저나 젊은 부모들은 자녀 양육에 대한 고민이 참으로 많습니다.
공부해라, 착하게 살아라, 바른말 해라, 신앙생활 열심히 해라, 잔소리 잔소리 하지만 잘 따라주지 않을 때는 이 가로막힌 벽에 부딪힌 것 같은 것, 그러한 마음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변하지 않는데 계속해서 잔소리해야 하나 하는 그러한 고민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답을 얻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방치하고 내버려 둘 것이 아니라, 그렇다 할지라도 부모는 끊임없이 자녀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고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계속 이끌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눈을 들어보면 다 장성한 자녀들에게도 늙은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해라, 착하게 살아라 하는 것들은 얼마든지 누구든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권면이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만약 이미 믿음을 떠나 있다 할지라도 부모는 계속해서 그 자녀들에게 그 믿음에 대한 권면을 계속할 때, 그렇게 할 때 언제든지 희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의당 자녀와 부모 관계에서뿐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주변 이웃에게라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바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부모의 훈계와 이웃의 올바른 권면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징계가 필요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19절에 이 화내기를 급하게 하는 사람들에게도 징계가 필요합니다. 이 화를 급하게 낸다는 것은, 이 노하기를 서두른다는 것은 백해무익입니다. 노하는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없고 급하게 노하는 것으로 좋을 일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또 24절 말씀에 나오는 게으른 자입니다. 오늘 말씀에 게으른 자는 얼마나 게으른가 하면 그릇에 음식이 담겨 있는데 그 음식까지 손을 가지고 갔지만 그것을 집어 올려 입에 넣는 것, 그것을 귀찮아할 정도로 게으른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25절에는 거만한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거만한 사람은 잘난 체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이 건방진 태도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26절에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 이러한 자는 두말할 것 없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 부모에게 함부로 하고 잘못한 자식을 이 멍석말이 해도 아무 문제 될 것 없을 정도로 부모에게 잘못하는 자식은 반드시 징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28절에 정의를 무시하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 이러한 자들은 그들에게 반드시 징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둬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실상 그러한 자들 앞에, 그러한 일 앞에 우리가 서게 된다면 때론 모른 척하고 싶고, 때론 귀찮고, 내가 꼭 이 말을 해야 하나 싶고, 피하고 싶고, 그러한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되려 상처가 되고 아픔이 있다 하여도 이 바른 말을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내버려 두었을 때는 희망이 없지만 징계하고 훈육하고 권면하는 가운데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각 사람은 자신 나름대로의 많은 계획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신이 자신의 뜻대로 무언가를 하고자 해내고자 많은 애를 씁니다. 그러나 생각처럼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완벽하다 생각하는 뜻과 계획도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지 않을 때에는 결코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없는 줄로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내 생각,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듣는 것과 맥을 함께 합니다. 남의 훈계를 잘 듣는 것도 그 훈계가 하나님 뜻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반드시 내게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남의 훈계도 밝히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내게 하는 훈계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있는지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렇게 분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안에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판사가 법을 알아야 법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정답을 알아야 이 학생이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 안에서 징계할 수 있어야 하고 때론 징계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늘 밝히 깨달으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희망이 있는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런 귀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언의 귀한 말씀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론 징계가 필요한 그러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한 바른 길을 제시해 줘야 할 우리 이웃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 앞에 우리가 말을 아끼고 그저 남 몰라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들을 깨우치고 그들의 걸음을 돌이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쏟고 애를 쏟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은 늘 희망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일 모든 예배와 또한 우리 교회 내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교회 학교의 부흥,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 특별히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땅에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도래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